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의 기도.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새로운 능력과 사랑으로 소외된 영혼을 위로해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는 인간의 지혜로 계수할 수조차 없는 망극하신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그 은혜에 합당한 생활을 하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감격이 저희 심령에 넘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감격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의 지배를 받기보다는 세상을 지배하면서 사는 저희 하루가 저희가 보기에도 만족함을 얻는 삶을 살 수 있게 한 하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희망찬 새해를 맞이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주님께 드린 결심이 벌써 시들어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랑의 순교 현장에서 땀 한 방울 흘리지 못했습니다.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야 했건만 우리의 욕심만 채웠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어려운 곳에 빛이 되어야 했건만 우리의 이기심으로 인하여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몸으로 봉사하지 못하고 입으로만 떠들었으며 자신의 부족을 채우기 위하여 더욱더 교만했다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죄악으로 막혔던 담을 헐고 화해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저희가 세상에서 육신의 옷을 입고 살고 있지만 입혀주신 전신갑주와 말씀의 날선검으로 악의 세력을 물리치면서 살겠습니다. 아직도 묵은 해의 허물과 죄악의 흔적을 씻어내지 못하고 있는 세상과 죄악의 흔적들이 오늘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깨끗함을 받겠습니다. 올 한 해에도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멋진 시간인 줄 알고 비록 주변 환경은 어렵지만 믿음 안에서 능치 못함이 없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실패와 좌절과 낙심보다는 희망과 사랑만을 말하면서 살겠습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서 아멘만 넘치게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교우들 가운데 고난받는 영혼이 있습니다. 물질 때문에 눈물 흘리는 분이 있습니다. 실직의 아픔 속에 말 못하는 흐느낌 속에 있는 영혼이 있습니다. 자녀 문제로 가슴 태우는 부모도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병마로 고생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던 사업이 원활히 돌아가지 못해 안타깝고 답답한 심령을 가진 분도 있습니다. 사별의 아픔 속에 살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그 무서운 시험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감당할 힘을 주사 승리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